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여러분 계신 곳이 평안하고 안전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책은 선물입니다. 전 세계 6천만 독자의 인생을 바꾼 위대한 베스트셀러이기도 하죠. 이제 선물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이에요. 무슨 내용인데요? 어떤 젊은이가 인생과 일에서 새로운 길을 발견하고 행복과 성공을 달성한 이야기랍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얻은 교훈을 어떻게 활용할지 생각한 후 일과 삶에서 실제로 적용시켜 봤어요. 그 이야기는 큰 변화를 가져다 주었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은 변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변화를 말하는 거죠? 어떻게 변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일이 더 잘 집중합니다. 일상적인 일들에서 전보다 더 많은 것을 배우며 미래를 계획하는데 능숙해지죠. 이제 어떤 것이 중요한지 정확히 알고 그런 것들을 집중해 처리할 수 있는 데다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지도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단 하나의 이야기에서 비롯된단 말인가요? 적어도 내 경우에는 그래요. 물론 이야기에서 무엇을 얻느냐는 사람들마다 다르겠죠. 어떤 상황에서 이야기를 들었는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는 말이죠. 어떤 사람들은 아무 교훈도 얻지 못할 수도 있는데 그 이야기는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우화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이야기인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얻는가 하는 것이겠죠. 내게도 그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나요? 리즈, 솔직히 이야기가 조금 망설여지는데요. 당신은 매사에 부정적인 것 같아 보여서요. 게다가 이 이야기는 당신이 믿지 않으려는 그런 이야기거든요. 빌, 정말로 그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물론이에요. 하지만 먼저 그 이야기에서 어떤 교훈을 얻는지는 당신에게 달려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리즈, 빌이 잠시 말을 끊고 계속해서 합니다. 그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도 알리겠다고 약속해줘요.
옛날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다. 소년은 지혜로운 노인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귀담아 들으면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 배우고 있었다. 소년과 노인이 서로 안지는 1년이 넘었으며 그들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즐거워했다. 어느 날 노인이 소년에게 말했다. 내가 하는 이야기 제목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인 까닭은 이보다 더 소중한 게 없기 때문이란다. 그게 왜 그렇게 소중한데요? 이 선물을 받고 나면 내가 행복해지고 원하는 건 무엇이든 훨씬 더 잘할 수 있게 될 테니까 그렇지? 정말요? 소년이 놀라서 그렇게 말했지만 그 말뜻을 다 이해하지는 못했다. 언젠가 꼭 그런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내 생일날이면 정말 좋을 텐데. 소년은 그렇게 말한 뒤 곧 어디론가 놀러갔다. 노인은 그저 빙긋이 웃기만 했다. 노인은 얼마나 많은 생일이 지나야 어린 소년이 그 선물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될까 궁금해했다. 노인은 소년이 동네에 뛰노는 것을 즐겁게 지켜보았다. 종종 소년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떠오르는 것을 보았고 소년이 나무에 매단 그네를 타면서 즐겁게 웃는 소리를 들었다. 소년은 늘 행복해했고 무엇이든지 자신이 하는 일에 홀딱 빠져들어갔다. 그런 소년을 지켜보는 사람들 역시 모두 즐거워했다. 토요일 아침이면 노인은 소년이 길 건너에서 잔디를 깎는 것을 지켜보곤 했다. 소년은 휘바람을 불어가며 일했다. 노인은 어린 친구는 무엇을 하건 늘 행복한 것 같았다. 어느 날 아침 노인을 본 순간 소년은 언젠가 노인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을 들려준 것을 기억해냈다. 소년은 그동안 자신이 받은 선물들을 하나하나 생각해봤다. 지난번 생일날 받은 자전거, 성탄절 아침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서 발견한 선물 같은 거 떠올랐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즐거운 마음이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그래서 노인이 얘기한 선물이 더욱 궁금해졌다. 그 선물은 뭐가 그리 특별할까? 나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일을 더 잘하게 만드는 게 과연 뭘까? 더 궁금해진 소년은 길 건너편의 노인을 찾아갔다. 소년은 그 또래의 어린이답게 물었다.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선물이라는 게 모든 소원을 들어주는 마술 지팡이 같은 건가요?
소년의 질문에 노인은 웃으며 말했다. 그건 아니란다. 마술이나 소원과는 관계없단다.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선뜻 이해되지 않는 소년은 하던 일을 계속했지만 속으로 궁금증이 더 커져갔다. 세월이 흘러 소년은 10대 청소년이 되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불만은 점점 더 커져갔다. 그때 노인과 나누었던 이야기들이 떠올랐고 그 선물에 대한 생각이 점점 커져갔다. 소년은 다시 노인을 찾아갔다. 그 선물이라는 것이 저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그런 건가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그게 너를 얼마든지 부자로 만들 수 있어. 하지만 그 가치를 금이나 돈으로 따질 수가 없단다. 그 말에 소년은 더욱 혼란스러워졌다. 그 선물을 받으면 더 행복해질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래, 분명히 그렇지. 그뿐만 아니란다. 내가 무엇을 하건 훨씬 더 잘할 수 있단다. 분명히 너는 더 큰 성공을 거둘 거야. 더 큰 성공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성공이란 그게 무엇이든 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향해 나아가는 거란다. 지금 네 경우에는 학교에서 좋은 점수를 받고 운동 경기에서 실력을 발휘하고 부모님과 잘 지내고 방과 후에 좋은 아르바이트 자리도 얻고 그래서 수입이 많아지는 것일 수도 있겠지. 아니면 그냥 인생을 즐겁게 살면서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일 수도 있겠지. 그렇다면 그 성공이라는 게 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우리 모두 그래야지. 성공이란 누구나 인생의 여러 단계에서 스스로 결정하는 그 무엇이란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제게 그런 선물을 준 적이 없어요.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들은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있다는 생각도 들지 않아요. 아니, 그렇지 않다. 그건 실제로 있단다. 내가 볼 때 내가 아직 제대로 이해를 못한 것 같구나. 이번에는 노인이 소년에게 물었다. 내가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 말이다. 잔디를 깎을 때 즐겁더냐 아니면 괴롭더냐. 즐거웠죠. 이제는 조금 더 자란 소년이 대답했다. 왜 좋을까? 소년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다. 그때는 그 일은 아주 좋아했으니까요. 제가 그 일을 아주 잘해서 동네 어른들이 잔디 깎는 일을 죄다 제게 맡겼거든요. 그래서 아이치고는 꽤 많은 돈을 벌었어요. 그러면 그때 그 일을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니?
열심히 잔디 깎는 일만 생각했죠. 어떻게 하면 장애물을 피해서 잔디를 예쁘게 깎을까? 그런 생각만 했어요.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잔디를 깎고 더 잘할 수 있는지만 몰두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제가 맡은 일에만 열중했어요. 노인은 몸을 앞으로 숙이며 소년에게 말했다. 바로 그거야. 그랬기 때문에 너는 아주 행복하고 성공했던 것이지. 아쉽게도 10대에 접어든 소년은 방금 들은 이야기를 곰곰이 생각하지 않았다. 아니, 오히려 전보다 더 마음이 급해졌다. 할아버지, 제가 정말로 행복하기 바라신다면 왜 그냥 그 선물이 무엇인지 알려주지 않나요? 그러자 노인이 되물었다. 그리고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도. 예, 나도 그러고 싶다. 하지만 내게는 그런 힘이 없단다. 그 어떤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그 선물을 대신 찾아줄 수는 없단다. 그건 내가 스스로 찾아야 해. 오직 너 자신만이 그걸 발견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지. 그 말에 실망한 소년은 노인에게 멀어졌다. 10대를 지난 청년으로 성장한 동안 그는 어떻게든 자기 스스로 그 선물을 찾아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신문, 잡지, 책들을 닥치는 대로 읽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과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인터넷도 열심히 뒤졌다. 그리고 먼 곳을 여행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답을 구하기도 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찾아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사람은 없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흐르면서 젊은이는 너무 지쳤고 낙심해서 그 일을 포기하고 말았다. 대신 그 지역의 어떤 회사에 입사했다. 얼마 후 젊은이는 자신이 불행해져 버렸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자신이 그저 열심히 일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해왔다고 생각했다. 좀처럼 지각하는 일도 없었고 날마다 해야 할 일은 제대로 처리했다고 여겨왔다. 그래서 승진하고 싶었다. 그러면 행복해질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에게 돌아와야 할 승진을 다른 사람에게 빼앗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는 무척 화가 난다. 왜 자신이 승진 대상에서 누락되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화를 낼 수도 없는 분위기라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려 애썼다. 그 때문에 속으로는 늘 화가 나 있었고 그 화는 삭이느라 쓸데없는 애만 썼다. 화가 난 상태라 자연히 업무 능력도 떨어지기 시작했다. 나는 정말 성공에 필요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걸까? 그때 어린 시절이 불현듯 떠올랐다.
삶이 더 단순했을 때였다. 노인과 나눈 이야기와 소중한 선물, 이 새삼스럽게 다가왔다. 그는 자신이 원했던 만큼 행복하지도 성공을 거두지도 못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노인이 들려준 그 선물이 무엇인지 자세히 알아보지 않는 것을 후회했다. 이제 노인과 이야기를 나눈 이후 엄청난 시간이 흘러버렸다. 그동안 자신이 잘못 살아왔다는 당혹감이 들었다. 다시 노인을 찾아가서 도움을 구한다는 것이 부끄러웠다. 하지만 직장과 일상생활 모두 도저히 만족할 수 없는 노릇이라 노인을 찾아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노인은 그를 반갑게 맞아주었다. 그의 표정에서 세파에 지치고 무너진 마음의 상처를 읽었기 때문이었다. 그는 노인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이렇게 즐겁다는 것을 새삼 깨달았다. 노인과 함께 있으면 훨씬 더 행복하고 힘이 넘치는 것 같았다. 그는 왜 유독 노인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힘차고 생기가 넘치는지 궁금했다. 무엇이 이분을 이렇게 특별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일까? 할아버지와 함께 있으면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것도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그 소중한 선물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물론이지. 소중한 선물 덕분이라네. 저도 그 선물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노인은 다정한 얼굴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다. 정말 그 선물을 찾고 싶다면 자네가 가장 행복했고 가장 성공적이었을 때를 생각해보게. 자넨 이미 어디서 그걸 찾아야 할지 알고 있다네. 다만 그걸 깨닫지 못할 뿐이지. 노인의 말은 계속 이어졌다. 대신 그걸 찾으려고 너무 애쓰지 말게. 그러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야. 그 선물은 분명히 자네 곁으로 다가올 거네. 말을 마친 노인은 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다. 잠시 시간을 내서 일상생활에서 벗어나 보게. 조용히 해답을 찾아보는 게 어떻겠나. 그 선물은 나 스스로 받는 것이다. 나는 어렸을 때 그것을 가장 잘 알고 있었다. 다만 지금 그것을 잊었을 뿐이다. 일하는 동안 결코 다른 생각을 하거나 주의가 산만해지지도 않았을 것 같았다. 이 훌륭한 작품을 보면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일이었다. 한마디로 자신이 하는 일에 완전히 몰두한 것이다. 지나간 사랑이나 그날 저녁 식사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을 것이다. 또 일을 마친 뒤에 뭘 할까 하는 마음에 조급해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오로지 지금 해야 할 일에서 전심전력을 했을 것이다. 그랬으니 일을 그렇게 성공적으로 마쳤을 것이다.
예전에 노인에게 들었던 말이 떠올랐다. 정말 그 선물을 찾고 싶다면 자네가 가장 행복했고 가장 성공적이었을 때 그때 생각해보게. 그는 어려서 잔디를 깎았던 일을 노인과 함께 이야기했던 걸 기억에 떠올렸다. 그때 그는 잔디 깎는 일에만 정신을 집중해서 다른 일에는 전혀 관심도 주지 않았다. 지금 하는 일에 완전히 몰두할 때 산만하지 않고 행복하다. 노인은 그렇게 말했다. 나는 바로 지금 일어나는 일에만 정신을 집중한다. 그제서야 오랫동안 그런 기분을 느끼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다. 직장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도 마찬가지였다. 쓸데없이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히곤 했었다. 그는 오두막집 안을 찬찬히 살펴보았다. 그리고는 다시 모닥불을 바라보았다. 그 순간 그는 과거를 생각하지 않았다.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잊고 있었다. 지금 자신이 있는 곳 그리고 지금 자신이 하는 것을 즐기고 있었다. 이윽고 미소를 떠올랐다. 기분이 아주 좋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는 오직 자신의 현재를 그냥 즐기고 있었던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는 자신을 즐기고 있을 뿐이다. 그 순간 갑자기 무언가에 뇌를 스쳤다. 그래, 바로 그거야. 비로소 그는 소중한 선물, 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다. 그것을 늘 그곳에 있었던 것이다. 그의 입가에 미소가 떠올랐다. 바로 그것이었어. 그는 심호흡을 한 뒤 마음을 가다듬었다. 찬찬히 주위를 돌아보며 오두막 안을 새로운 방식으로 감상했다. 그런 뒤에 밖으로 나갔다. 밤 하늘을 배경으로 나무들의 실루엣에 이른거렸다. 멀리 있는 산봉우리들은 흰 눈으로 덮여 있었다. 달이 뜨자 호수의 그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졌고 새들은 한밤중에도 지저귀었다. 이제 그는 전에는 알지 못했던 하지만 늘 그곳에 있었던 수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다. 오랫동안 그 많은 것들을 잊고 있었다. 예전에 어느 때보다 더 평화롭고 행복한 기분이 느껴졌다. 이제는 실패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소중한 선물을 생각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바로 현재의 순간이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바로 지금이다.